영어로 intimacy라 그럽니다. Intimacy. 아주 요 시기는 주로 대학생, 아마 중고등학교 청춘기에 들어가서 대학 시 경우라고 할까. 근데 intimacy고 자기 매몰은 self absorption입니다. Self absorption, absorption. 자기 속에 매몰되는. 예, 요거는 문자 그대로 자기 동일성이 이제 확립이 되고 나면은 자기 동일성, 나는 남자다, 누구다, 앞으로 뭘 하고 싶다, 여자는 또 나는 누구 집 딸이며 뭘 하고 싶다, 이런 게 어느 정도 형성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성에 대한 친밀감이 간다고 그래요. 이성에 대한. 이성, 혹은 또 친구에 대해서, 동성에 대해서도 이 친밀감을 가지는 시기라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요 시기가 되면 그러니까 이성에 대해서 눈을 뜨고 말하자면 예, 그리고 마을에서도 말하자면 남학생과 여학생이 연애한다 하면 쑥스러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? 예? 뭐 S 누나니 그런 거 하죠. S 누나니 뭐 등등으로 해가지고 그런 걸 맺어서 이성과 교제하고 하는 시기를 말하는 것인데, 예, 문자 그대로 그런 이성 교제도 잘 해야지 너무 남자는 사귀지 말아라든가 너무 여학생 보고도 그리고 남학생 보고도 여자들은 큰일 난다, 막 여우다, 막 이렇게 하고서 이걸 막거나 하면 안 좋답니다. 그럴 때는 부모들이 사귀는 법을 가르쳐 주어서 잘 사귀되 거리를 두고 어디까지나 사귀도록 이렇게 하고, 또 서로 정을 나눌 때는 어느 정도로 해서 차차 깊어지도록 하고, 또 상대방을 봐가지고 내 애인이나 부인이나 남편이 될 사람이다 하면 더 깊이 들어가는 길인데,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든가. 예를 들면은 처음에 남자하고 여자가 만날 때는 어디부터 가야 됩니까? 어디서 만나야 되나요?
파티장이나 음악회, 이러는데 또 뭐, 또 조금 더 그 사람은 최희준이 노래하는데, 이런데, 이런 데서 또 조금 친해지고 가까워질 필요가 있다면 어디서 만납니까? 예? 바로 술집으로, 또 뭐, 다방에서, 조용한 다방에서 얘기나 해본다든가. 그래서 또 괜찮다 하면 어디로 갑니까? 그 다음에 만날 때. 노래방 정도 간다든가. 또 노래방에서도 보면 영 나하고 맞다, 코드가. 같이 지릴만 하다 하면 또 어디로 갑니까? <laughs> 뭐, 그거까지는 지금 아직 나도 연구를 해봐야 돼요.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될지 그걸. 그래서 그 사귀는 것을 단계적으로 사귀고 또 거절하는 것도 배우고, 거절하는 걸 잘 배워야 돼요. 예를 들면 어떤 여학생이 만나기 싫다 할 때는 어떻게 거절해야 됩니까? 거절할 때. 뭐 네가 보기 싫어서 안 만난다 이러면 됩니까? 안 되죠? 예? 예? 안 되고, 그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제일 감정을 상하기 쉬운 게 거절당할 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절하는 걸 기술적으로 하면 성공해요. 제일 잘하는 사람이 정일권이라. 그러고 5.16 군사혁명 후에 대법원에 왔던 군인 출신 준장으로 왔던 사람이 있는데 이름이 잠깐 내 기억이 안 나는데 군인 출신으로 왔었어요. 그 사람이 거절하는데 기가 막히게 잘해요. 그러니까 한 번은 자기 대법원에 그 사람이 행정처장이니까 그 이태영 여사라고 있죠. 이태영 여사. 정일영 씨 부인 맞죠? 정무엇이 또 아버지 어머님. 정대철. 근데 이태영 여사가 그 대법원 군인 하던 그 사람한테 찾아가서 이화대학에 내 제자들이 많으니까 비서로 한 5명만 써주고 우선 한 사람 써주시오 이랬거든. 그러니까 대부분 행정처장이니까 거절해도 그만이지. 그러나 이 사람을 군인인데도 그렇게 신경을 쓰더라고, 내가 보니까. 그래, 연구해보죠. 처음에 그랬대. 연구해보죠. 그래, 이제 이쪽에는 이태영 여사는 될 줄 알고, 그래, 이제 기다려, 그 다음 또 전화를 어떻게 됐냐고, 이렇게 물을 거 아닙니까? 이 사람이 뭘 하냐면, 실은 나는 쓰고 싶은데, 그 사람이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교수님이 골라셨습니까? 근데 사실은 그 사람이 나하고 종교가 맞지 않아서 그래 못 씁니다. 이렇게 다른 데 갖다 붙여요.
그러니까 남녀 간에도 사귈 때 거절할 때는 궁합이 안 맞다 소리를 하면 제일 좋아요. 뭐 사람은 틀림없고 욕심 나는 사람인데 궁합이 안 맞는다고 이래 하면 나중에 원수가 안 됩니다. 거절할 때 잘못하면 원수가 많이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절하는 것도 intimacy 이 시기에 배워야 됩니다. 여러분 알겠죠? 거절을 함부로 잘하면서 큰소리 치고 기분 좋아하다가는 나중에 잘못되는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때 만약에 이런 걸 잘 못하고 남하고 친근감 있게 사귀는 걸 잘 못하게 되면 자기 매몰에 빠지는데, 자기 매몰에 빠지는 사람은 대개 보면은 문을 잠가놓고 안 나가요. 문을 잠그고 안 나가고, 또 전화가 와도 안 받아요. 전화가 와도 안 받고, 또 아는 사람도 차차 안 만나고, 안 만나기. 이러다가 차차 사회에서 도태돼 가지고 나중에 가면 어디로 갑니까? 나중에 되면 병으로 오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들이고, 또 어디로 가나요? 대개가 쓸쓸하게 지나다가 나중에 가면 저 강화도나 이런 데 가서 혼자 라면 끓여 먹고 앉았어. 대개 보면 아무도 그 사람을 상대 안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세상에 남들을 기쁘게 하고 남들에게 유익하게 하고 남들을 잘 관계 맺는 사람 치고 못 사는 사람을 나는 보지 못했습니다. 다 빤스 하나만 입고 시작해도 다 잘 돼요. 잘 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 도취, 자기 몰입 여기에 들어가면 불행이 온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